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에이텐의 KVM 스위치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어요. 두 대의 PC를 이제 하나의 키보드, 마우스, 모니터로 아주 쉽게 제어할 수 있었죠. 오늘은 그 후속편입니다. 여러분들 서버실이나 아니면 관제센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서버실에 보면 굉장히 많은 서버 PC들이 설치되어 있고 그 서버 PC들은 각각 하나하나마다 제어를 해줘야 됩니다. 하지만 그 서버마다 키보드, 모니터, 마우스를 한 대씩 두게 된다면 굉장히 복잡해지겠죠. 그럴 경우에 이제 KVM 솔루션이 필요하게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제 KVM 시스템은 일반적인 KVM 스위치가 아닙니다. 바로 IP 기능이 들어가서 원격으로 이제 다수의 관리자가 접속을 해서 다수의 PC를 통제하고 제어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제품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크기가 상당하죠. 무게도 상당합니다. 일반 표준 19인치 캐비넷에 장착할 수 있도록 서버와 같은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양쪽에 고리를 달아서 rack에 바로 장착할 수도 있고요. 후면에 보면 굉장히 많은 RJ45 포트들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최대 32개의 서버 PC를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후면에 보면 전원 포트 2개가 있습니다. 전원 포트는 이중화 처리되어 있어서 만약에 하나의 전원이 이제 공급되지 않더라도 다른 전원으로 전원을 안전하게 공급할 수 있어요. 반대쪽 측면에는 이제 10기가를 지원하는 SFP 모듈이 달려 있습니다. 이곳에 모듈을 연결해서 관리자 PC에 연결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IP 기능을 지원한다고 했죠. 단순히 SFP 모듈에다가 한 대의 관리자 PC를 연결하는 게 아니라 네트워크 스위치, switching hub에 연결해서 다수의 관리자 PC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 스위치 허브에 KVM 스위치를 연결했고 남는 포트에다가는 관리자 PC를 patch cord를 이용해서 연결할 수 있어요. 현재는 4대의 PC만 연결할 수 있게 RJ45 포트가 있지만 여러 대의 PC를 연결할 수 있는 스위치 허브를 사용하게 된다면 다수의 PC를 원격으로 접속할 수가 있죠. 전면에는 LCD 상태창이 있어요. 이 LCD 상태창을 통해서 다양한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그 옆으로는 LED 조명등이 있어서 어떤 포트들이 연결되어 있는지 육안으로 쉽게 확인 후 가능합니다. 그럼 실제로 어떻게 연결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현재 지금 노트북 3대를 이런 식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물론 서버 PC와 연결하기 위해서는 KVM 프로세서가 하나 필요합니다. 이 모듈이 하나 필요해요. 이 모듈에 달려있는 포트를 보면 영상 포트 하나와 USB 포트 두 개가 있어요. USB 포트는 키보드와 마우스를 통제하기 위한 신호이고요. 다른 하나의 USB 포트는 각종 USB 데이터 신호를 보낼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영상 포트는 영상 신호를 보내는 데 사용하죠. 지금 현재는 VGA 단자이지만 HDMI, DP, DVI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세서의 반대쪽은 랜 케이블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 랜 케이블 연결해서 이 에이텐의 스위치에 한번 연결해 볼 겁니다. 지금 현재 이 노트북 3대 모두 다 KVM 프로세서를 연결해서 USB 포트와 영상 신호 모두 연결한 상태입니다. LED 점멸 창에 보면 현재 1번과 3번, 5번 점등되고 있죠. 저는 1번, 3번, 5번 포트에다가 연결을 한 상태예요. 그리고 스위치 허브에는 현재 관리자 PC 한 대만 연결한 상태입니다. 아까 전에 말씀해드렸듯이 이 스위치 허브에 연결만 한다면 다수의 사용자가 원격으로 관리자 페이지에 접속을 할 수 있어요. 실제로 한번 접속을 해볼게요. 먼저는 수동으로 IP를 세팅해 줘야 돼요. 지금 현재 다이렉트로 PC와 스위치를 연결한 상태이기 때문에 고정 IP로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IP 주소는 상태창에 표시되어 있어요. 192.168.0.60이라고 표시되어 있죠. 대역폭을 그대로 사용해주면 됩니다.
168.0. 마지막 할당 자릿수는 원하는 숫자로 입력해 주시면 돼요. 저는 30으로 할게요. 그러면 subnet mask도 자동으로 입력이 되고 웹페이지에서 한번 접속을 해볼게요. 자, 그럼 접속이 잘 되고 로그인 페이지가 나오죠. 관리자 계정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현재 대시보드에서 상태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에서 현재 3개가 연결되어 있고 29개는 연결되지 않았다는 표시도 확인할 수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 관리자 또한 한 명이 접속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가장 핵심 기능인 port view에 들어가 보면 현재 연결되어 있는 서버 PC의 panel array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총 3대가 지금 연결되어 있죠. 클릭을 해보면 제어를 할 수 있어요. 현재 마우스가 따라오고 있죠. 이제 제어 마우스와 연결되어 있는 서버 PC의 마우스인데, 만약에 처음 설정하시는 분들이라면 마우스의 싱크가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마우스 설정에서 마우스 포인터 속도를 중간 값으로 놔두고 정확도 향상을 해제해 주세요. 만약에 그래도 마우스의 싱크가 맞지 않는다면 유지보수에 들어가면 EDID update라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Display Information update를 한번 해주시면 돼요. 지금 현재 제어 PC가 따라오고 있는데 딱 멈추는 순간 겹치게 되죠. 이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클릭을 해보면 폴더도 잘 열리고요. 이런 식으로 키보드도 작동을 잘 합니다. 그리고 다른 PC에 들어가 보면 제어가 잘 되는 모습입니다. 키보드 사용 가능하고요. 마우스 사용도 가능합니다. delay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제 사용하고자 하는 작업을 온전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화면은 웹 GUI예요. 웹브라우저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다양한 상태 확인이라든지 펌웨어 업데이트 기능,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맨 하단에 보면 다운로드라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WinClient라고 해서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WinClient예요. 아까 전에 보았던 웹 클라이언트는 좀 간단하게 웹페이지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WinClient를 설치하게 되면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현재 3개의 화면, port view를 볼 수 있는데 만약에 dual 모니터를 사용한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왼쪽에는 제어 화면, 오른쪽에는 panel array를 붙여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Panel array에 있는 이제 화면 중에서 원하는 PC를 선택하면 이런 식으로 띄워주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통제와 제어 모두 다 가능합니다. Delay가 전혀 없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움직여요. 또한 이런 식으로 가져오게 되면 상하 좌우로 이렇게 panel array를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또한 한 가지 추가 기능으로는 이제 상단에 보시면 virtual media라고 있습니다. 자료를 쉽게 주고받을 수 있는 기능인데, 지금 다른 PC에 연결되어 있는 이제 파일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곳에서 파일을 하나 가져올게요. 그리고 나서 mount를 눌러보면 여기 폴더 하나가 생깁니다. 폴더를 열어보면 지금 현재 가져온 자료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virtual media 기능을 통해서 다른 서버 PC에 있는 자료들을 쉽게 가져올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에이텐의 KG0032 ipkvm 스위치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상용화된 제품 중에서는 가장 완성도가 높은 제품이에요. IP 기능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다수의 관리자 PC가 접속을 해서 다수의 서버 PC들을 아주 쉽게 원격으로 제어하고 컨트롤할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 제품은 하이엔드 제품이에요. 일반 가정에서 사용하기에는 너무 고성능의 제품이죠. 그렇지만 이런 솔루션도 있다는 걸 이제 기억해 주시고, 만약에 여러분들의 뭐 회사에서 또는 이제 여러분들이 하는 이제 프로젝트나 사업에서 이런 솔루션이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을 테니까 이런 솔루션이 있다는 거는 참고용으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서버실이나 이제 관제센터 그 수많은 PC들, 수많은 서버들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궁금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아주 잘 만들어지고 또 아주 쉽게 유지보수할 수 있고 설치할 수 있는 제품이 있으니까 아주 쉽게 이제 제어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제가 아래쪽 더보기란에 남겨드릴게요. 추가로 관심 있으시면 한번 참고해주세요. 전 그럼 다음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